두 개, 두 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, 보고 있어요.
두 개, 두 개, 두 개.
탐욕스러워 보이지 않을까?
당황스럽습니다. <laughs> 정말 아직도 실감이 잘 안 나고요. 예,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에 대해 예, 정리의 시간을 좀 갖고 싶고 예.
여기 안 계시니까
오랜만에 또 한국어 마지막에 이제 함께 다 같이 무대에 올라가서 마무리할 수 있어서 작년 오월에 이제 칸느에서 시작된 이 긴 여정이 가장 예, 행복한 형태로 마무리되는구나.
어, oscars에서 작품상 받은 거에 대해서 정말 영광이고요. 이런 날이 올 줄을 정말 몰랐습니다.
역할 자체가 그래서 나서지 못했는데 또 이렇게 어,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참석해서 또 마지막에 같이 함께할 수 있는 자리여서 너무 그 어떻게 말로 표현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. 너무.
저희가 엄청난 선을 넘었다고 생각했는데 끝나고 보니까 오스카가 선을 넘은 것 같아요. 이게 이 아카데미 상의 당점이 아니고 한국 영화의 시작점이 되는 기대가 되었습니다.
마지막에 이렇게 저희 같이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사실 울컥하는 마음이지만 참고 있어요! <laughs>
저는 오늘 한국 시간으로 생일이었는데 배우로서 정말 배우로서 최고의 생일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.
내일이 생일이고요. 정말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 또는 어, 영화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시간에 드리고 싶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네, 작품상이라는 게 이 작품 크레딧에 이름을 올린 모든 저희 스태프와 배우분들이 다 같이 받는 상이잖아요. 그래서 그 이름 올린 크레딧의 모든 분들께 감사하고 축하하고 자랑스럽다 이 얘기를 이 순간을 대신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
정말 아직도 좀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밤에도 또 열심히 한번 많은 기사들과 그런 인스타그램이나 올라오는 것들을 좀 찾아보면서 온몸으로 다시 느껴봐야지 될 것 같아요.
제작 보고할 때 제가 말 잘못해가지고 막 놀림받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게 벌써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감독님과 또 아버지가 또 엄청 오랫동안 미국 프로모션이랑 되게 고생 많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앞으로 진짜 평생 이걸로 원동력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후보에 오른, 아카데미 후보에 오른 것도 저에게 진짜 꿈 같은 일이었습니다. 네, 오늘 저는 비록 수상은 못했지만 근데 저희가 많은 상을 진짜 그래도 제일 좋은 작품상을 받게 돼서 너무 진짜 꿈을 꾸는 것 같고요.
사실은 오늘 정말 뜻깊은 상을 많이 받은 것 같아서 어, 정말 기쁘고 예, 그렇습니다. 예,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거의 한 한 달 반 이상이 너무나 많은 시상식이 있고 제가 이제 스피치를 거의 한 이삼십 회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거의 이제 막바지에, 막바지에 이제 오스카에 이르르니까 거의 수상 밑천이 다 바닥이 나면서 수상 소감 밑천이, 그래서 예, 하다 하다 할 말이 없어서 이제 술 얘기까지 하게 되는 지경에 이르르고 말았죠. 예, 거의 한 다섯 달 반, 기생충 촬영 기간보다 더 긴 캠페인 기간을 했었기 때문에 뭐, 아, 이제, 이제 정말 끝이 난다. 이것이 마침내 또 좋게 끝났으니까 더 기쁜, 기쁘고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뭐 술 한잔 얘기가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분 영화도 참 반복해서 많이 보고 그분에 관한 책도 사서 읽고 그랬는데 같이 nomination 된 것 자체가 너무 정말 흥분되는 일이었고 영광스러웠죠. 근데 그분을 저쪽에 저 먼발치의 의자에 앉혀놓고 제가 올라와서 상을 받고 있다는 게 더더욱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죠. 그래서 아까 그 무대 위에서 했던 말들은 다 진심이었고, 예, 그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이다라는 그 말씀은 그 데이비드 톰슨이 쓴 스콜세지에 관련된 책이 있는데 거기서 제가 밑줄을 치면서 쳐놨었던 그런 문구였어요. 그래서 오늘 같은 이런 영광스러운 장소에서, 어, 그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, 어, 그래서 되게 기뻤습니다. 예. 그래서 미나리가 이제 시-, 썬댄스의 심사위원 대상과 관객상을 받았어요. 심사위원 대상이 이제 거기는 최고상이잖아요, 썬댄스는. 그리고 이제 그 며칠 지나서 또 오스카에서는 또 기생충이 기쁜 소식이 있었고요. 어, 이런 이제 연이은 낭보들이, 예, 교민분들한테도 좀 좋은 소식이 됐으면 좋겠고, 일찍 자라고. 예. 영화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어릴 때부터 좀 건강에 좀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이, 예. 요즘 그 이 세상 자체가 뭐 유튜브라든가 여러 가지 스트리밍이라든가 또 트위터, 인스타그램 등등 이미 장벽이 많이 허물어져서 많이 모두가 서로가 연결되어 있는 그런 세상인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생충도 이렇게 현대의 삶을 그린 기생충이라는 영화도 또 훨씬 편하게 미국뿐 아니라 지금 일본, 프랑스에 이어 일본과 또 영국에서도 되게 그 관객들의 반응이 이제 뜨겁게 이어지고 있어서 그런 것들을 입증해 주는 것이 아닌가 싶고, 어, 일 인치 장벽 또는 그 언어 장벽, 자막이라는 장벽들에 대한 발언은 저는 오히려 제가 했던 그 발언들이 좀 뒤늦은 감이 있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이 들고, 어, 특히나 오늘 이제 이런 좋은 일이 있음으로 해서 더더욱 그 장벽이, 예, 뭐 흔적도 없이 이제 사라지는 시점이 되게 생각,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빨리 올 수도 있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예.
혹시 그 입만 살았다라는 얘기인가? 되게 섬찟하다. 그렇게 생각하니까 섬찟한데 저희 팀의 분위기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다 즉흥적으로 비교적 하는, 특히 이제 저희는 이제 통역분이 계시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첫 라인을 생각하면서 무대에 올라갑니다. 첫 문장을 딱 던지면 통역을 하실 동안 그 다음 거를 이제 생각해요. 그럼 의외로 그 템포를 타면 차근차근 예, 논리적으로 잘 전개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. 그게 우리 그 예, 통역자와 함께 스피치를 하는 이제 우리 팀만의 특권이죠. 예.
감독님도 그렇고 우리 배우들도 그렇고 어디 가나 가장 큰 박수가 나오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티가 정말 정확하게 나와서 예, 예. 그래서 뭐 해주고 싶은 말이라고는 쭉 그래달라 뭐 이런 거죠.
all-time 통틀어서 지금 육 위인가에 랭크돼 있거든요. 그래서 뜻깊은 기록이란 생각이 들고 그 미국 관객분들 덕분에 그런 또 스코어가 나오고 있는 것이고, 또 이런저런 행사장이나 뭐 그동안 홍보 과정에서 이제 만난 분들이 두 번, 세 번, 네 번 반복해서 봤다는 분들이 많으셔요. 그리고 오늘 아카데미 시상식에 함께 계셨던 다른 nomination 되신 분들도 예를 들면 뭐 두교황의 그 조나단 프라이스 남우주연상 후보였던 그분도 본인 두 번 보셨다고 얘기하시고, 뭐 이런저런 영화의 그 세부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저런 질문도 하시고 막 그러셨어요. 그런 이제 동료 영화인들이나 배우분들이 많이 있었어요, 미국에서. 그래서 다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이고, 이미 영화 자체에 흠뻑 들어가 있고, 어, 어떤 진입장벽 이런 것이 애초부터 없었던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 같은 게 되게 깊었었죠. 그래서 되게 감사드리는 마음이죠. 예. 왜 그랬을까요? <laughs> 상을 받은 거는 팩트니까. 예. 일단은 그, 그 기쁨 자체만을 일단은 생각하고 싶고요. 왜? 왜 이런 사태가 일어났는가에 대해서는 좀 더 심층적인 다각도의 분석이 이제 조만간 이제 따라오지 않을까 싶고, 오히려 제가 어, 여러, 그러니까 뭐 한국이나 미국이나 프랑스나 일본의 여러분들한테 제가 여쭤보고 싶은 부분이에요. 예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 십, 십이 년, 십삼 년간 지속된 파트너십으로서, 예. 어, 제가 사, 어, 씨제이와도 또 뭐 살인의 추억, 마더, 설국열차 이번에 네 번째 작품이듯이 톰킨 그, 그 네온 톰킨 대표와도 네 편의 작품을 한 거죠. 그래서 이번에 네온과 씨제이가 또 서로 힘을 합쳐서, 어, 두 개의 바퀴가 굴러가듯이 되게 좋은 이제 호흡을 맞추면서 이렇게 오스카 캠페인을 진행했거든요. 되게 엄청 큰 빅 스튜디오의 영화들이에요. 저희는 뭐, 뭐 예산에 있어서나 모든 면에 있어서 가장 어떻게 보면은 규모도 작고 모든 게 이제 그런 면에서 뒤처지는 상황이지만 그런 불리한 여건들을 극복하고 이제 다 열심히 발로 뛰어서 예, 또 마음을 한데 모아서 했던 캠페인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.
이제 자료 조사하면서 보고 느낀 것들과 감독님하고 회의를, 회의를 하면서 나눈 얘기들이 스파크 일으키면은 그런 것들이 나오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. 예, 아까 감독상 수상 때 소리를 너무 질러가지고 목이 다 쉬었어요.
어, 이 기생충이라는 영화가 이십 년의 봉준호의 그 어떤 리얼리즘의 어떤 일종의 완성의 어떤 지점에 와 있는 작품이라고 저는 감히 생각이 들었고, 깊이 있는 어떤 시선들을 늘 느끼면서 또 감동받고 그렇게 이렇게 세월을 이렇게 같이 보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다섯 번째는 제가 확신을 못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힘들어가지고요. 계단도 너무 많이 나오고 비 맞아야 되고 반지하로 내려보내고 이래서 다음에는 박 사장 역을.
비 맞아야 되고. 그 인터내셔널이라는 이제 새로운 명칭이 상징하는 바가 있고 그것이 이제 오스카가 앞으로 하고자 하는 방향이라고 여겨지는데 그 방향에 박수를 보내고 지지한다라고 마-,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직은 그것이 만족할 만한 수준이 아니더라도 그들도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 저희 또 저희 기생충이란 작품도 그런 노력의 방향에 맞게 또 공헌을 했다고 생각해요. 이 시상식에. 그래서 서로가 다 좋은 상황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 아카데미와 칸느 이전에 이미 그 작년, 재작년부터 준비하던 프로젝트가 있었고요. 그거를 변함없이 계속 준비하고 있고 시나리오를 조금씩 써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하나는 한국어 영화고요. 서울 도심에서 벌어지는 어떤 공포스러운 상황을 다룬 그런 영화를 준비하는 게 하나 있고요. 두 번째는 영어 영화입니다. 그것도 뭐 규모가 큰 영화는 전혀 아니고요. 둘 다 규모가 이제 기생충 정도의 규모를 가진 영화인데, 에, 두 번째 것은 이제 이천십육 년 런던에서 있었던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해서 시나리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자, 같이 한번 갈게요. 자, 기생충! 자, 거기 물러날게요.